네, 안녕하세요. 제이씨티비의 조코치입니다. 어, 이번에 디제이아이사에서 오, 어, 오엠 포라는 그 스마트 짐벌을 출시를 해서 스마트 짐벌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어, 스마트 짐벌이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Welcome back to K V X M Los Angeles, all traffic, all the time. For those of you heading on home to that special someone, here's some traffic update for downtown Los Angeles. The time is seven thirty p m and there's a bit of a buildup on one ten. That's just you should still give you.
请您再次扫码认证，同步乘车信息。
Sarah, you're coming?
자, 어떠셨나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고 또 이렇게 휴대성이나 이게 디제이아이사가 좀 추구하는 게 어, 짐벌에도 그대로 묻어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해왔어요. 약간 휴대가 편하고 그다음에 스마트폰과의 짐벌과의 어떤 결합이 굉장히 편해야 어, 된다는 생각을 아마 모토로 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는 거고, 짐벌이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어떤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어, 생각하는 장비가 아닐까 생각해요. 카메라도 중요하지만 흔들림 없이 어떤 야외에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비이죠.
자, 지금까지는 제이씨티비의 조코치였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뵐게요. 감사합니다.